안녕하세요. John Chung입니다. 이번 시간은 연 9.62%의 수익률, 이자율을 제공하는 투자 상품에 대한 소개입니다. 제가 보통 이 영상의 첫머리에 항상 들어가는 게 정보 전달의 목적이지 투자의 권유라던가 아니면 법률 조언이 아니다라는 말씀 드리는데요. 처음으로 제가 제 입으로 그 부분 다시 말씀드리네요. 이건 정보 전달입니다. 이 투자 상품에 투자하시라는 그런 뜻은 아닙니다. 어떤 내용인고 하니 현재요, 이자율이 연 9.62%를 제공하는 채권 상품이 있다는 거고요. 발행 주체는요, 미국 정부입니다. 그러니 어떤 기업이 발행하는 그런 회사채 이런 것들에 비할 바가 아니겠죠. 게다가 미국 정부니까요. 안정성은 세계 최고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와 같은 이자율이요, 매년 두 차례에 걸쳐서 다시 리셋이 되는데 지금 현재는요 9.62%인데 11월 달에 다시 정해집니다. 근데 아마도 예상하는 것은 한 10%, 12%를 넘을 수도 있겠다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뒤에 좀 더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지금 현재 이 채권을요, 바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무슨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시죠. 자, 이거는요, I Bond라고 합니다. 국채이고요. 미국 정부가 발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확하게는 Series I Savings Bond인데요. 이게 재무부죠. Treasury Department에서 발행하고요. 30년 만기 Savings Bond, 그러니까 국채예요. 그래서 현재는 연 이자율 기준으로 9.62%를 제공하는 그런 상품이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매년 두 차례에 걸쳐서 이자율이 리셋, 확정이 됩니다. 그래서 현재 9.62는 10월까지 적용되는 이자율이라고 볼 수 있고요. 11월 달에 다시 새롭게 결정이 된다는 거고, 11월에 새롭게 결정이 될 때는 아마도 이보다 더 높아질 것이다. 왜? 그렇다면 이게 왜 그렇게 높아질 수 있는 것인지, 그리고 지금 어떻게 이렇게 높은 레이트로 정해져 있는지를 보면 이 이자율이 결정되는 방식이요, CPI 많이 들어보신 거죠? Consumer Price Index. 이번에 지난 몇 달을 놓고 보면 매달 CPI 지수가 어마어마하게 올랐다, 뭐 8%, 뭐 9% 이런 얘기가 나왔잖아요. 바로 인플레이션 때문이었는데요. 이게 예전에는 우리가 인플레이션 걱정 별로 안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 이 CPI 지수의 변동이 그다지 크지 않았어요. 그래서 실제 수익률이 높지 않았었는데요. 무슨 얘기냐? 이 I Bond의 이 interest rate, 수익률을 결정하는 공식이요. 뭐 정확하게 다 아실 필요는 없지만 여기 CPI라는 말이 나오죠. CPI, CPI. 결국은 최근의 CPI와 과거의 CPI를 차이를 구한다는 거죠. 빼주는 거죠. 그리고 분모가 과거의 CPI니까 지금 금년 들어서 CPI가 많이 올랐잖아요. 그러니 오른 거에서 과거에 낮은 것만큼을 빼면 그게 결국은 수익률로 보여지는 건데 그 숫자가 크다라는 거죠. 여기에 두 배를 하는 거니까 그게 지금 현재 적용되는 것으로서는 9.62%에 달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전에는요, 이 I Bond에 대한 투자가 그다지 매력적이지 않았습니다. 당연히 그랬겠죠. 수익률 그다지 높은 게 아니었으니까. 그런데 이게 갑작스럽게 인플레이션이 반영이 되다 보니 굉장히 매력적인 투자 상품이 된 거죠. 어떻게 보면 인플레이션 헤지 상품이 된 거라고도 볼 수 있을 텐데요.
자, 그러면 이제 궁금한 건 어떻게 구입하고 어떻게 자격이 있는지에 대한 내용일 텐데요. 구입 자격은 첫째, 개개인들이 살 수 있고요. 법인도 살 수 있고요. trust와 같은 그런 entity들도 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약은요, 각 주체별로 개인, 법인, trust 하나당 연 10,000불까지만 구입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개인의 경우는 여기서 조금 추가되는 게 있는데, 내가 개인 소득세 신고했는데 refund 받을 수 있잖아요. Tax refund 받았을 때는 그 금액이 허락하는 한 최대 1인당 5,000불을 더 쓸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 최대 개인은 15,000불까지 이 채권 구입에 쓸 수 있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죠. 조건은요, 이 I Bond를 사고 나서 12개월 이상은 보유해야 되고요. 원래는 뭐 30년 만기인데 30년 다 가지고 있을 필요는 없을 것이고요. 그런데 5년 이내에 구입하고 5년 이내에 매각할 경우에는 마지막 3개월에 해당되는 그 이자만큼은 우리가 받지 못하게 된다. 뭐 말하자면 미리 내가 찾는 데 대한 페널티 성격일 텐데요. 뭐 3개월이니까 그다지 대단한 건 아니겠죠. 자, 그러면 이걸 I Bond 어디에서 구입하느냐 굉장히 궁금해 할 텐데요. 다른 데 아니에요. 무슨 뭐 찰스 슈왑이라던가 피델리티라던가 아니면 이런저런 그 금융기관을 통해서 구입하는 게 아니고요. Treasury Department가, 재무부가 운영하는 이 사이트가 있어요. 여기서 국채를 구입할 수 있는데요. treasurydirect.gov라고 하는 곳입니다. 이거 말고 또 실제 뭐 체크 보내가지고서는 실물 채권을 구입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건 굉장히 옛날 방식이고요. 웹사이트 가서 진행한다는 거고요. 그리고 내가 나를 위해서 사는 것뿐만 아니라 타인을 위해서 사서 증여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기억하셔야 되는 것은 앞서 10,000불이니까 사실은 금액이 어떻게 보면 큰 금액이긴 하지만 또 더 많이 투자하려는 그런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성에 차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랬을 때 기억하셔야 되는 것은 법인도 되고요. trust도 구입할 수 있다는 거죠. 예컨대 홍길동이라고 하는 사람, 뒤에 사례로 나오겠습니다만 개인뿐만 아니라 본인이 가지고 있는 법인을 통해서도 추가로 구입할 수 있다는 그런 내용이 되는 거죠. 자, 이게 바로 Treasury Direct라고 하는 그 웹사이트의 정보인데요. 이게 지금의 상황은요, 굉장히 드문 경우죠. 이 I Bond가 이렇게 인기가 많을 이유도 없어 왔는데 이 인플레이션, CPI 지수의 급격한 상승으로 인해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 여기 보시면 홈페이지인데요. You can purchase I Bond at the current rate through October 2022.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갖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 관심 갖고 이게 무슨 내용인지 보고 이게 적절하다라고 판단되면 구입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도 이 I Bond를 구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쭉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내용 이 웹사이트에 클릭해 보시면 들어가서 충분히 정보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요, 이제 I Bond를 실제로 어떻게 투자 상품으로서 활용하는지 그 사례를 보면요. 홍길동 씨라고 할게요. 홍길동 씨 부부예요. 홍길동 씨 배우자가 있는 거죠. 그리고 자녀가 한 명 있다라고 할게요. 그러면 거기다 또 추가로요, 부부 명의의 공동 뭐 living trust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각자 회사를 하나씩 소유하고 있다라고 할게요. 그러면 홍길동 씨 하나, 홍길동 배우자 하나, 그리고 자녀에 대해서도 사서 증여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 또 하나, 그리고 부부가 각각 회사를 하나씩 소유한다 그랬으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법인 하나당 또 10,000불씩 투자할 수 있잖아요. 그럼 여기는 두 개가 되겠죠. 그리고 trust도 또 별도로 살 수 있다고 했으니까 또 하나 들어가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고 여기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플러스 tax refund에 대해서는 곱하기 2, 5,000불씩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또 10,000불까지 할 수 있다라는 게 되겠죠. 그러면 total 우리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을 해서 7만 불까지 I bond를 사는데 쓸 수 있다는 거죠. 9.62% 수익률 쉽게 찾을 수 없는 거죠. 미국 정부가 발행한 채권으로부터 나오는 수익률이니까요. 굉장히 큰 것이고 또 11월 달에 다시 리셋이 되는데 이자율이 다시 설정이 되는데 그에 대해서는 지금 현재 예측되는 것은 10%가 넘을 거다라는 예측인 거죠. 마지막으로 그렇다면 이 수익에 대한 세금이 어떻게 되느냐, 이것도 또 굉장히 attractive한 건데 매력적인 건데 연방세는 내고요. 대신에 주세는 납부하지 않습니다. 여기까지 이 I bond에 대한 소개였습니다. 관심 충분히 가지실만 하고요. 그에 대해 더 알아보시고 투자로 적절하다라는 생각 드시는 분들께서는 투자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